시작을 할 텐데요. 구 일차 또 변경된 패치 노트 확인을 해야겠죠? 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오늘의 패치 노트! 루테 파산.
<laughs>
<laughs> 루테님이, 저, 루테님이 전당포에 맡기신 물건들이 경매로 올라옵니다.
이게 패치 노트인가요?
오!
어, 네,
음,
와우.
전부 다 올라오고요.
유품.
시작 십 분 후 경매가 시작되니까요. 사실 분들은 은행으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과수원이 추가가 되었어요, 오늘.
네.
오,
오.
야, 이것도 어마어마한 또 업데이트인데요. 개인이 이용 가능한 과수원이 네 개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가격은 사십만 와이디이며 시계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음.
가격 사십만 와이디는 네 개. 저희가 지금 여섯 명이지 않나요?
네.
그죠?
그러면 두 명은 못 산다는 이야기네. 자, 그리고 개인 과수원, 과수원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여러 개 사는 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수가 맞춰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땡.
네.
네.
아, 네네.
자, 그리고 네.
까비.
네, 농장 땅 판, 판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모두가 마트로 업그레이드 대시 큰 땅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음,
네, 모두가
오.
오.
마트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네, 큰 땅이 추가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땡.
원주민 활동 시간이 방송 전 한 시간 활동에서 두 시간 활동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아.
오.
네, 판매가 좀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좋다.
아주 좋은, 좋은 패치죠?
음.
음,
아유, 완전
예!
네.
좋네요.
아, 오늘, 오늘 패치가 아주 저희가 파산 게임 하기에 정말 적절한 패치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좋고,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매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경매 같은 경우는 총 세 번의 가격을 입력을 해서 제일 마지막에 세 번째 가격이 제일 높으신 분이 가져가는 거고, 경매로 올라온 것들은 작은 땅, 큰 땅, 목장, 그리고 일꾼입니다.
음,
네, 이렇게 총 네 개의 네, 루테님의 네, 재산이 올라오게 되니까 경매에 참여하실 분은 십 분 뒤에 오시면 되겠고요.
음.
오늘은 저번 시간에 없었던 미니게임이 추가되었으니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땡.
네.
네네.
네, 목장, 목장 가지려고 내가 루테 보낸 거 알지?
하하하하하하하.
아,
하하하하.
그 목장을 한번
아, 딸.
아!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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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님의
그럼 너, 너, 너.
언니가 사라고요.
아, 너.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누나가 사십시오. <laughs>
하하하하. 자, 예, 여러분, 과수원 같은 경우는 구매가 네 명, 어, 네 명밖에 못 사기 때문에 저희가 시작하는 순간 사러 가는 거거든요?
네.
음.
과수원을 어디서 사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음.
음,
네, 그거는 공평하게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네.
과수원 구매는 어디로 가나요?
과수원 가면은 그럴 것 같은데?
설마 과, 설마 과수원으로 가나?
과수원 살 생각이 없는데.
음, 저도 막 그렇게 있진 않는데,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그 구매할 사람이 네 명일 수도 있고, 다섯 명일 수도 있고, 여섯 명일 수도 있으니까, 저렇게 말하고 살 수도 있잖아요.
살 돈도 없고.
후추님 소문이, 어, 좀 약간 부자라고, <laughs>
맞아요. 후추야, 너 그러면은 만약에 과수원 사면 너 뒤짐.
과소원에서 <laughs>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네, 오늘도, 오늘도 선착순으로 사야 될 과수원도 있기 때문에, 어,
야, 나.
네.
화려한 팀에서 삼 위를 하는 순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시작은 오십오 분부터, 어, 시작한, 시작하는 걸로 할 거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지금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상자에 있는 거 뭔가요?
에?
음.
아, 뭐야, 없네, 없네.
아, 없어요? 이거 가지실 분.
아.
뭔데요?
뭐죠?
이거요?
<laughs> 다 두부,
아,
아.
두부
아,
두부요, 두부요.
방어권이지. 두부 방어권이지.
아.
쓰레기, 쓰레기.
네네네.
안 써요. 안 써요.
야, 나 기념품으로 가질래.
네.
이거 팔 일차까지나. 팔 일차까지나. 이거 그거, 아, 뭐지? 아, 그거 말씀드릴 거 있어요.
아유, 잘 먹는다.
뭐요?
어, 저희, 그 선생님의 편의점에 인챈트가 되어 있대요.
네.
인챈트.
네.
음.
네네네.
인챈트가 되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자면, 편의점 이상부터는 양봉장이랑 그 창고를 자기만의, 어, 장소로 쓰는 거기 때문에 차, 상자 설치와 뭐 논으로 생산활동 빼고는 다 가능합니다.
음.
네.
네, 인챈트 설치도 가능하고요.
음.
양봉장 같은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것저것 다 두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트로 했을 때도 더 넓은 공간에서 자기만의 개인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면 백화점으로 되면 더더욱 더 넓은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음흠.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공간은 여러분들의 자유로 활동하되 뭐 만약에 네더와트를 키운다든지 뭐 이런 생산적인 어떤 활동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네.
네네.
네.
땡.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예, 지금 편의점으로 다, 다 하지 않았나요? 다 하지 않았나요?
다 했어요.
네네. 편의점으로는 다 됐지 않나?
후추님 빼고.
예, 거기에 무슨 소 한 마리를 키워가지고 그 소에서 우유를 짠다거나 이런 활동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아,
에이, 그런 거 안
아시겠죠?
당연하죠.
되지. 그거 하면은 폐가
예, 그거는 우유를 생산하는 거니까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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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손에, 아이고.
예.
뭐 들고 있어, 뭐 들고 있어.
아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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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희, 저희 애들, 저희 애들 지금 두 명이 안 들어온 것 같거든요?
아유. 아이, 그래요?
두 명이요?
저, 서운하네요.
두 명이 안 왔다고요?
두 명이나?
초심 맛보겠다.
어,
처음 하는 거 같겠다, 진짜.
옛날 생각난다.
<laughs> 음, 음.
음, 괜찮으시겠죠?
아유, 우리, 우리 알바생들은 이게 참여율이 좋아.
오늘, 오늘 혹시 일꾼 안 들어오신 분, 아니, 알바생 안 들어오신 분.
어요.
어, 콩콩님 몇 명?
한 명이요.
아, 한 명.
근데 양띵님은 두 명.
우리는 지금 들어온 건지 모르겠네.
아.
어,
음.
어?
네, 다들 안 사실 거 아니에요?
아, 떨려.
과수원?
혹시 모르죠? 일단 도시, 일단 도시.
왜 안 까줘? 어, 여기 아니야? 가손으로 가는 건데 개인 가수. 아.
과수원 사는 거 어디로 가야 돼요?
과수원이요.
과수원이요.
과수원 가면은 그러면은 거기 들어가면은 파는 곳이 있어요?
네.
예.
네.
아, 그래요?
예. 뭐, 뭐 지금 누구 간 사람 있어요?
어.
지금 누구 사는 사람 있나 그거?
산 사람 있나?
과수원을? 과수원이 좋은가?
아, 이따가 경매할 때 땅이나 사지 이거.
그럼 모르겠어.
그치, 시, 그 십 분 뒤에, 십 분 뒤에 하잖아요. 그쵸?
음.
자, 근데 왜 안 끊으세요, 여러분?
구경할 수 있나?
끊어, 끊어주세요. 저 지금 빨리 일해야 되니까.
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Hi hi. 아, 지금 <laughs> 과수원 사러 왔거든요?
과수원이요?
네.
땅은요?
땅은 보고. 근데 과수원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사지 마요?
아니요, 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땅이 더, 땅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둘 다 도전해보죠. 아니, 근데 이게 과수원이 네 개밖에 안 되는 거라. 아, 안 살까? 어떡해요? 우선 왔거든요? 사지 마요?
사고 빨리 그냥 경매장으로 가세요.
어,
지금 아직 고르고 있어서 지금 양땡님이랑 저랑 서넹이랑 삼식이 있거든요?
네.
딱 네 명만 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과수원이 불필요한가? 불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당장은 딱히 쓸데없는데,
사지 말까요? 나중에 추가되지 않을까?
네, 나중에 추가될 것, 아니, 조, 지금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사라고요?
네네네.
사, 진짜? 퐁듀님은?
사고 빨리 경매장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경매장 십 분 후니까.
아, 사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에 볼 수가 있나? 안에, 아, 안에 뭐 이렇게 심어져 있네. 어, 넓네. 그래요. 여기 살게요. 산 김에 우선 다 따고 가야겠다. 미리 좀 심어져 있는 나무가 있거든요. 코코아도 여기 있어요.
오.
이게, 아, 어찌 보면 별론데 나중을 생각하면 이득일 수도 있고. 우선 네 개밖에 없어서 사면 좋을 거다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별로 이렇게 경쟁률이 안 심하네. 서넹이도 생각보다 돈이 많은가 봐요.
오케이, 이거랑. 야, 여기 바나나도 있네. 이거랑, 계피랑, 체리, 코코넛. 자, 우리 지금 하기 전에 했던 거 하고 있죠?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뭐 죽이고 말고가 아니라 <laughs> 삽시다. 우선 사는 거부터 걱정하고, 바닐라도 있고, 안에 창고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바로 땅으로 가서 땅. 십 분 후에 경매니까 열한 시 오 분. 땅 좀 하다가 바로 가야겠다. 아, 떨린다. 아, 루테 거 큰 땅 사고 싶은데.
큰 떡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큰 땅 삼식이랑 콩콩이 나올 텐데 그 둘을 이길 수 있을까요?
끝 다섯 세트면 충분하죠.
네네네. 대충 하고 나오십시오. 우린 별이 섭니다.
네.
우리의 살길. 그리고 이번에는 만약에 땅 산다고 해도 오늘은 그 뭐냐 대형마트 한번 도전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 대형마트를 사고도 충분히 싹 나갈 만한 정도로 노력 열심히 해보고.
어, 오늘도 물어보는 시간. 저녁 드셨어요?
네.
네.
뭐 드셨어요? 우리 선배님, 선배님부터, 어, 후배가!
퐁디, 아니, 퐁디님 먼저 말하시라고.
아, 네, 홍주님 뭐 드셨어요?
어, 밥이요.
반찬은?
계란말이?
오, 쩌는데? 범인님은?
전 오늘 삼겹살 먹었습니다.
음, 자랑하던 이유가 있었어. 먼저 말하려고 하던 이유가 있었어. 저는 오늘 아침, 낮에, 아니요, 우동은 저녁이고, 아침, 아점, 아점으로 스테이키 먹었습니다.
우동.
스테이키.
어?
짱이죠?
응.
스테이키를 먹었어요. 스테이키를. 우리 이거 일 번, 일 번 땅은 다 한 거 같네. 자, 여기를 합시다. 아, 죄송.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유, 소리 신명 나는 것 봐. 그, 여기 사 층 작업 가능하십니까?
네, 흙 있어요.
아, 네, good, good.
사 층 어떤 식으로 할까요?
어, 밀농사. 아니면 밀농사 우선. 아, 아니면 감자도 되고. 아, 호박 많이 자랐네. 그리고 오늘 음, 지하 감자로 싹 다 바꾸고, 그다음에 딸기 칠리 조금만 남겨두고, 음, 칠리도 많구만. 음, 딸기도 많고. 어, 갈게요.
네.
작은 땅, 작은 땅.
오케이, 오케이. 뱅크, 여기군. 아, 오래 걸려. 됐다. 아, 떨린다. 콩콩이 빨리 왔네. 저기 통화 갈게요. 여기 통화 호스트 좀 잡아주세요.
네.
왔네, 네 명.
아유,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여보세요?
아이고.
아유.
아유, 전당포 어디 있는지 다들 아시나 봐요.
다 살 거다.
어.
아니, 은행이요, 은행.
아, 은행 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의 전당포에 맡기면 돈을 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아, 루테 일꾼이 두 명이네?
음흠.
아이고.
뭐야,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었네?
두 명?
아, 참고로 저 둘 중에 한 명은 이미 제 자식으로 품어놨습니다.
아, 나 왜,
아, 그래요? 나머지 한 명은 제 자식으로.
아, 이미,
자, 이제, 이제 없는 건가요?
아, 저 가고 있습니다요. 느릴 뿐이에요. 자, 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자, 그러면은, 그럼 삼식님은 안 오시는 게 확실한 건가?
아, 너무 기다렸는데,
그런 것 같은데.
그런가?
시작하죠, 빨리.
삼 초, 삼 초.
빨리 시작하죠.
아이, 그냥 시작해요.
자, 안, 안 사시는 거 맞죠? 에이, 그래도 물어봐야지. <laughs> 그러다가 우리 피바람 불어. <laughs> 우리 피바람 불어. 이거 너만 날아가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네네.
아, 경매, 여기 경매하는 곳인가요?
예, 예, 예.
네.
예.
네네네네.
아, 저 경매, 저는 안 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사세요.
어.
네.
오, 예.
예, 여러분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어, 네.
와. 예, 예, 고맙습니다.
어?
예, 열심히 사세요.
예. 어, 안
아,
아, 누나 삼식이가.
사시구나.
자, 여보세요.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띵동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나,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의 물품은 바로 루테님께서 파산하셔서 남긴, 어, 작은 땅, 큰 땅, 목장, 그리고 일꾼 두 명입니다.
음.
자, 그럼 첫 번째로 작은 땅부터 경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책을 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다 있어요.
어, 여기 다 있어요.
아, 있나요? 아.
네.
자, 첫 번째 가격 해주세요. 세 번째 가격에서 책정되시는 거 아시죠?
네.
네.
그리고, 어, 아, 우리는 좀 약간 경매품이 많으니까 두 번째까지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아, 두 번째 좋습니다. 두
예, 두 번째.
오케이, 오케이.
번째까지.
두 번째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그, 어, 여러분 꼭 뒤에 만 원 붙여주세요.
네.
네.
아시겠죠? 원, 만 원, 만 원 붙여주세요. 일만 원 이런 식으로.
네.
넣었습니다.
깜짝이야. 만 원대로 사야 되는 줄 알았는데.
네, 넣었습니다.
아, 다 쓰시면 넣어주세요.
작은 땅이죠?
네.
네네, 작은 땅입니다. 작은 땅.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적, 너무 높게 적었네.
아, 이, 뭐 두
자, 다 넣으셨나요?
네.
번째에서 낙찰이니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떨려, 떨려.
아, 아.
아, 떨려서.
아, 자, 저는 포기할게요. 저 안 삽,
어, 그러면 지금 뒤로 가셔도.
아, 안 쓸 거예요. 일 원 쓸 거예요, 일 원.
음.
그럼 난 이 원 써야지.
난 삼 원.
아, 첫 번째는, 어, 선생님이 제일 높습니다.
음?
아, 서넹님 사고 싶은 마음이 아주 보이네요.
헐.
저는 굴뚝 같습니다요.
서넹님 진짜 사고 싶구나. 자, 그럼 마지막.
이걸 한번 뺏어버려?
이거 책 다시 넣어주셔야 되는데, 미소님.
잠시만요.
아, 이, 이제부터요. 왜냐면 이제 두, 책 두 개 남으니까 괜찮아요.
네네네.
아, 음.
아, 이건 너무 거금인데?
설마. 아야, 안 사는 생각으로 해야지.
아니, 뭐, 이, 이 가, 아니, 이 가격에 뭐 내가 사겠어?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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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는,
사고 싶다.
아, 이건 너무,
그냥 던지는 돈 써볼게요.
아, 이거 좀 큰,
던지는 돈.
아예 모르겠다. 난 무조건 사고 싶어.
안 살 거니까. 나는 안 살 거니까.
야, 이거 너무 많이 걸었는데?
자, 다 넣으셨나요?
네.
<clears throat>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도 넣어드리고.
왜 반전 일어나는 거 아니야? 반전 일어나는 거 아닌가 몰라, 이거?
<laughs> 이거 알고 보니 다 십 원대 적었다던가? 그럴 리는 없나?
에이, 설마.
사고 싶다.